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자, 에이아이 테마 추천 바로 전 시간에 제가 총 다섯 가지의 코인들에 대해서 추천을 해드렸는데요. 자, 이 영상 꼭 보고 오세요. 여러분들한테 정말 이 돈 될 만한 정보 드리는, 저희가 연구해서 드리는 연구소장입니다. 자, 요, 요것들만 다섯 개만 잘 좋은 구간에서 매수를 하셔도 여러분들 꼭 돈 되실 거라 생각합니다. 자, 오늘은 그 중에 대장입니다. 에이아이 테마 중에 여러분들 대장이 누굽니까? 바로 이겁니다. 자, 현재 지금 여기 이제 코인마켓캡에 보시면, 자, 시총, 자, 암호화폐 시장 시총 삼십일 위에 해당하는 니어 프로토콜입니다. 니어프로토콜 가지고 저희도 이제 수익을 샀다 팔았다 여러 번 수익을 좀 많이 냈었는데 지금 왜 좋은지 한번 볼게요. 제가 업비트에서 지금 어떤 걸 사람들이 많이 물어봅니다. 업비트에서 어떤 걸 지금 제일 많이 사셨어요? 그러면 저는 지금 현재는 이렇게 물어보시면 니어 프로토콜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저는 이미 여기서 요 구간에 들어가서 일 차 익절을 했습니다. 그 이유는 보면, 자, 이십삼 년도 초반이었는데요. 이때 이 빠지는 형태가 굉장히 좋았었어요. 웨지 형태로 엄청 이쁘게 잘 빠지면서 거기에서 이제 거래량 붙으면서 다시 상승을 할 때 그때였습니다. 그래서 이제 일 차 익절을 어느 정도 해놓고 조금 이제 다시 빠지면서 있다가 다시 올라가면서 매수를 한번 했고요. 그래서 저희 지금 평단이 얼마냐? 여기입니다. 여러분들하고 지금 사셔도 얼마 차이는 없어요. 자, 저희는 이미 한 두 번의 익절을 했기 때문에 아, 지금 평균 매수가는 삼천육백구십오 원입니다. 자, 저만 샀냐? 아닙니다. 저희 이제 같이 운영을 하고 있는 우리 커뮤니티에 계신 우리 회원님들, 구독자님들하고 같이 산 매수 평단가가 삼천육백구십오 원이다. 이렇게 보셔야 되고, 자, 여기서 전략은 간단합니다. 여기서 엄청나게 매수를 받았는데 지지선이기 때문에, 자, 여기 보이시죠? 엄청 큰 지지선들이 담아져 있고 여기에서 잘 받고 올라가고 있어요. 지금 수익률 괜찮고요. 자, 금일, 여기서부터 금일 기준 이십삼 점 현재 구오 퍼센트의 수익률을 기록하고 있다라는 거. 네, 그렇습니다. 자, 근데 이 니어 프로토콜은요, 좀 신기한 게, 자, 대장주잖아요. 여러분들, 이 대장주인데 지금 에이아이주에서 일 등인데 희한하게 업비트에는 상장이 되어 있는데 빗썸에 안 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좋다라고 보는 거예요. 자, 니어 쳐보면 없습니다. 네, 자, 이게 희한한 거예요. 니어는 빗썸도 하려면 얼마든지 할 수 있는데 최근에 이런 아까 말씀드렸던 아캄이나 뭐 최근에 핫한 애들을 조금 많이 상장을 시키면서 대장주를 오히려 안 했어요. 자, 제가 감히 말씀을 드리는데 이거 빗썸에서 제가 이제 정보로 알아보니까 어느 정도 니어 프로토콜도 준비를 하고 있다라고 이제 정보들은 들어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준비를 하셔야 되고, 그렇다고 지금 사기 조금 이제 힘들어 하시는 분들은 제가 두 군데 알려드릴게요. 자, 매수 타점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두 군데 나옵니다. 자, 여기가 지지선 부근, 그 다음에 이 저항선 돌파할 때 요때 좀 사시면 괜찮습니다. 항상 이 돌파 매매 진짜 괜찮은 방법이거든요. 자, 그러면 언제쯤 날아갈까요? 라고 이제 하는데, 자, 기본적으로 비트코인 도미넌스가 상승한 상태에서 지금 오십이 퍼센트인데 아직 빠지지 않고 있어요.
자, 이 비트코인 dominance가 빠지면서 이러한 시총 가벼운 애들은 뭐 미리 날아가 있는 거고요. dominance가 빠지면서 이 돈들이 어디로 갑니까? 자, 이런 대장주들로 갑니다. 네. 그 섹터의 대장주들이 상승할 가능성이 상당히 크다. 근데 이 에이아이 섹터 항상 지금 가장 핫한데 아직 출발을 안 했다? 이건 무조건이죠. 저는 이거 무조건 갈 거라고 보기 때문에 조금 자신 있게 추천을 드립니다. 자, 테마는 둘째 치고라도요. 자, 이 거래량만 놓고 보더라도 상당히 좋습니다. 여러분들, 이 거래량이 지금 많이 터지고 있고요. 자, 여기서 몇 가지 조금 더 말씀을 드리자면, 자, 이 확장형 피보나치로 한번 볼게요. 파동 카운팅적으로 한번 좀 보면, 자, 여기가 일 파, 지금 이 파, 그 다음에 삼 파가 지금 올라갈 수 있다라고 치면 보통 일 점 육일팔 구간. 자, 그 다음에 눌림목이 한 이쯤 내려오지 않을까 싶어요. 자, 여기가 맞아지는 구간이 여기가 왜 좋습니까? 이 구간이 바로, 자, 지금은 뚫기 힘든 저항 구간이 되지만, 자, 내려올 때는 다시 지지 구간이 형성이 되면서 올라갔을 때 저희가 보는 관점은 이쯤까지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 네, 그러면 자, 파동적인 관점으로 봤을 때도 좋고, 그 다음에 위에서 내려오는 피보나치 이렇게 봤었을 때 영 점 오 구간 딱 맞아 떨어집니다. 보통 우리가 영 점 오 구간까지는 되돌릴 수 있다라고 이제 생각을 하잖아요. 자, 이 대장주가 출발을 하면 저는 요 정도까지 봅니다. 그래서 아마 전체 익절하는 구간은 요 구간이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물론 그 안에 저희는 어느 정도의 익절과 그 다음에 추가적인 상승을 했었을 때 불을 태우거나 여러 가지 운영의 방법들로 가겠지만, 일단은 저희의 목표가는 그렇다라는 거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제 니어 프로토콜에 대해서 간단히 알아봤는데요. 여러분들의 니어 프로토콜이 조금 더 궁금하시다라면, 자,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여러분들 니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이 니어 프로토콜, 아, 제가 제일 많이 가지고 있는 지금 알트코인이기 때문에 비트 다음으로 네, 관심이 많은 코인이 바로 이겁니다. 여러분들과 같이 꼭 수익을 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거에 대한 정보를 더 듣고 싶으시다면, 자, 저희한테 문자 보내주시고 저희가 소통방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들의 많은 수익 그리고 에이아이가 테마가 끝날 때까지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연구소장이 되게, 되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두 성투하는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